운동뿐만 아니라 영양, 휴식이라는 걸 다 지켜주셔야 한다고 누누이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번에 제가 약 2월 달부터, 2018년 2월 달부터 7월 대회까지 연속으로 3번의 대회를 떴어요. 3번의 대회를 뛰면서 물론 성적도 좋게 나왔지만 정말 일반식은 거의 뭐 주말에 한 번이나 아니면 먹는다고 하더라도 탄수화물이 거의 배제되어 있는 음식으로 계속해서 좋은 결과를 냈다가, 제가 이제 9월이나 또는 11월 대회를 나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회 나가기 전에 휴가라는 게 꼈어요. 휴가라는 게 껴가지고 제가 일반식을 연속으로 거의 4일 정도를, 4, 5일 정도를 지금 계속 먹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100% 반 정도는 지켰다고 생각하는데, 그 중에서 한 4일 중에서 이틀 정도는 거의 못 지켰다고도 봐도 돼요. 그랬더니 제가 오늘 좀 불안한 마음을 갖고 일반식을 먹은 다음에 <clears throat> 칼로리는 대신에 맞췄어요. 칼로리는 맞췄는데 오히려 칼로리가 더 부족하게 먹었죠. 제가 이제 일반식이 아니라 클린푸드하게 먹었을 때 5000칼로리 정도로 몸을 유지를 했었는데 오히려 체중이 빠지는 결과가 나타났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이번에 식단도 좀 개판으로 하고, 어떨 때는 뭐 4끼 먹을 때도 있었고 어떨 때는 2끼, 3끼만 먹을 때도 있었는데 칼로리가 5000칼로리 넘진 않았어요. 계산해보면. 근데 이제 일반식이라는 것들 중에서 탄수화물을 많이 함유하고 있으면서 좀 지방이 많은 음식들을 골라서 이렇게 먹었더니 무슨 결과가 일어났냐면, 인바디를 제가 오늘 쟀거든요. 떨리는 마음으로 쟀는데 눈으로 봐도 몸은 좀 커진 것 같긴 한데 실질적으로 인바디를 쟀더니 골격근량의 상승은 전혀 일어나지 않고 체지방량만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휴가 전까지 2.8kg에서 3kg 정도 유지를 하다가 체지방을 오늘 쟀더니 4.2kg가 나와버려요. 여러분들 일반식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아무런 생각 없이 물도 별로 안 먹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을 전혀 지키지 않고 행위를 했더니만 물도 하루에 별로 먹지도 못하고 일반식만 먹고 칼로리는 오히려 더 높게 먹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지방이 이렇게 잘 올라오더라는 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이렇게 얘기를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일반식을 먹는다고 하더라도 절제되게끔 먹어주는 거는 상관없지만 한 번에 과다한 칼로리, 전체 하루 종일 먹는 칼로리가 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한 번에 너무 많은 칼로리를 섭취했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되더라! 내 자신한테 다시 한번 깊은 반성 드리면서 여러분들 먹고 싶은 음식 다 먹으면서 몸이 이쁘게끔 되기라는 걸 생각한다는 거는 여러분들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얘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일반식으로 몸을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 제 몸이 그지 같아서 그럴 수도 있고 제가 실험을 많이 해봤는데도 항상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라는 거는 일반식이 얼마나 위험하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거예요. 저도 지금 되게 열받은 상태고 내 자신한테 일반식을 이제는 좀 많이 줄여야겠다. 이제 휴가도 끝났으니까 다음 주부터는 또 대회를 위해서 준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어요. 여러분들이 몸을 만들고 몸을 가꾸려고 생각한다면 일반식이라는 개념, 칼로리에 대한 개념은 다 파괴시켜야 돼요. 이론적인 거 아무런 중요하지 않아요. 본인한테 맞지 않은 이론을 본인 몸에 대입해봤자 남는 거 하나도 없어요. 본인 몸이 세상에서 가장 좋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하세요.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절대 그렇게 해서는 효과가 없어요. 왜 힘들어요? 운동만 힘들까요? 운동만 힘들면 얼마나 좋게요. 하지만 영양과 휴식이라는 부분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거를 BJ가 몸소 이렇게 또 경험을 해보고 저도 그걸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과연 내가 칼로리는 5000칼로리를 안 먹지만 일반식을 먹고 수분 섭취를 별로 안 하면서 몸 상태를 봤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인바디를 통해서 보고 눈으로 봐도 그렇지만 확실히 몸이 많이 망가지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경험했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운동 마스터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